할렐루야. 오늘은 에스겔 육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스겔 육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를 얼마나 심각하게 보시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철저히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진실한지 또 어떤 숨겨진 우상을 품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함께 살펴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라고 하십니다. 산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제단과 주상, 향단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에게 절했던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의 장소들을 철저히 파괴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제단들은 헐어지고 우상들은 부서지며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던 자들의 시체가 흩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산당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 같지만 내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산당이고 우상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포로가 되어 이방 땅에 흩어지지만 그곳에서 자신들의 죄악을 기억하고 회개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이러한 표현이 반복되는데 이것은 심판의 목적이 하나님을 다시 알게 하려고 하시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백성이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회개의 길을 항상 열어두십니다. 우리도 때때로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심판이 끝이 아니라 회복과 갱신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믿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고집스러운 우상숭배를 보시며 진노하실 뿐만 아니라 깊은 아픔을 느끼시고 모든 우상숭배의 장소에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행위에 대한 대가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에 대한 심판입니다. 우리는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에스겔 육 장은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 또 그 죄에 대해 하나님이 얼마나 철저하게 심판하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남은 자를 남기시고 회개를 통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우상숭배를 결코 가볍게 보지 않으신다는 것과 하나님의 심판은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라 회개를 향한 초대임을 깨닫게 됩니다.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반드시 회복의 길이 열림을 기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우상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성공, 인정, 물질 또는 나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중심에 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돌이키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우상을 제거할 수 있도록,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우상을 드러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고 의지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제 오직 주님만을 경외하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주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이 아닌 회개와 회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남은 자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